안녕하세요. 맛있는 날씨 윤지향입니다. 오늘은 오전까지 곳곳에 비가 조금 내리겠지만 오후에는 점차 맑은 하늘을 되찾겠습니다. 낮 기온은 어제보다 다소 낮겠고요. 오후부터는 바람이 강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강원 영동지방은 동풍의 영향으로 늦은 오후부터 밤사이 비가 내리겠습니다. 점심시간대 서울은 한때 비가 조금 내린 뒤 점차 개겠습니다. 기온은 이십일 도에서 이십삼 도의 분포로 어제 같은 시간대보다 이, 삼 도가량 낮겠습니다. 가을철이면 다양한 해산물들이 우리 식탁을 풍성하게 하는데요. 해양수산부에서는 가을을 맞아 꽃게와 함께 넙치를 시월의 제철 수산물로 선정했습니다. 광어라는 이름으로 더 친숙한 넙치는 우리 국민들에게 사랑받는 수산물인데요. 오늘 맛있는 날씨에서는 넙치구이를 소개합니다. 흔히 광어라 불리는 넙치는 고단백, 저지방, 저칼로리 식품입니다. 단백질의 질이 우수하고 지방 함량이 적어서 비만을 예방하고요. 맛이 담백하고 개운해서 간장질환이나 당뇨병 환자에게 좋은 음식입니다. 또 소화가 잘 되기 때문에 어린이와 노약자에게 특히 좋고요. 병의 회복기에 있는 사람에게도 도움이 됩니다. 넙치의 제철은 시월부터 이듬해 이월까지로 가을부터 겨울 사이에 맛이 가장 좋습니다. 오늘은 넙치구이와 함께 건강한 오후 보내시기 바랍니다. 맛있는 날씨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